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성이 강하고 랠리카 기질이 있는 윤키라이드입니다.
오늘은
에이엠씨 모터 페스티벌이라는 행사입니다.
모터쇼에 나가는 날인데요.
인삼축제, 머드축제 이런 지역축제 중 하나인데 이번 페스티벌을 위해 아스팔트도 새로 깔았다고 하네요. 원래는 여기가 보령 머드축제를 하는 공간입니다. 엠쓰리는 타고 오고 이 오래된 벤츠는 견인을 해서 왔습니다. 오래된 벤츠는 전시가 될 예정이고요. 이곳에 동료 유튜버들과 인플루언서 부스에 자리를 잡고 이쪽에서는 짐카나 레이스가 펼쳐지는데 짐카나 코스는 랠리 코스랑 비슷한 면이 많아요. 이곳에 있는 차들은 대부분 스포츠성이 뛰어나고 랠리카 기질이 있네요. 너무 순둥순둥하게 생긴 저의 이천십이 년식 BMW 엠쓰리, 언제 갑자기 경고등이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죠. 너무 착하게 생겼으니 스티커 튜닝을 통해 감성 마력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의 컨셉은 unsafety car입니다. 원래 이런 서킷에서 세이프티 카가 있는데 제 차는 안전한 자동차가 아니니까 unsafety car.
센터나 이런 건 역시 눈대중이죠. 기회는 한 번. 밸런스 좋게 잘 붙었습니다. 원하던 룩이 완성이 됐습니다. 드디어.
오 분 전의 모습과 완전 다른 모습이죠. 감성마력 튜닝을 통해 이십 마력 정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비공식 unsafety car가 된 기념으로
여기 모터쇼를 순찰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여기 보면 Yunki Ride 로고가 이렇게 크게 있네요. 뭔가 웅장해지는 순간입니다. unsafety car가 되었기 때문에 감성 마력이 많이 올라서 이 진짜 튜닝카들 사이에서 기죽지 않고 잘 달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동차 경주를 보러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여기서 지금 열리고 있는 짐카나라는 경주는 랠리 코스처럼 연속된 코스와 짧은 코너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차 크기가 작고 휠베이스가 짧은 차들이 많이 나옵니다. 모두들 랠리카 기질이 있겠죠. 아마 여기서 가장 큰 차는 제 엠쓰리가 아닐까 싶어요.
네, 저 여기서 드리프트를 할 예정인데 관람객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습니다. 재밌겠는데요? 사실 드리프트는 산속에서 혼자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했을 때 좀 더 재밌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네, 이제 제 차례고요. 긴장되는 순간이죠. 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안내 말씀드립니다. 짐카나 관람하시는 분, 방호벽에서 일 미터 벗어나주세요.
구독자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일 재밌었던 영상이 뭐예요? 구독자님을 또 만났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가 너무 이뻐가지고 안 찍을 수가 없어서.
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삼만 유튜버입니다.
잠시 후 열한 시 삼십 분부터는 전륜 플랫볼 이 차 시기가 이어집니다. 열한 시 삼십 분.
여기다가요? 네. 네, 사인회가 갑자기 이 경기를 보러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요. 이 여기 있는 세대의 차들이 작년에 순위권에 들었던 차들인데 일 등, 이 등 친구들은 모두 엄청 컴팩트한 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등 차는 혼다의 후륜 경차 수동 컨버터블, 약간 변태 같은 감성을 모두 가진 혼다 에스 육육공이란 자동차고요. 혼다는 이런, 이 차도 브이텍이겠죠. 알피엠이 보면 구천까지 써있네요. 구천. 약간 에스 이천의 경차 같은 느낌이 많이 납니다. 로터스입니다. 로터스 엘리젠가? 이 차 이름이 뭐예요?
아, 앨리스입니다.
앨리스요? 수동이죠?
예, 수동입니다.
차 좀 봐도 되나요?
아, 예, 보셔도 됩니다.
경량화가 또 되어 있고요. 이 마법의 유압 사이드까지 달려 있습니다. 어, 유압 사이드는 원래 랠리카나 드리프트 차에만 다는 줄 알았는데 사실 짐카나에도 유압 사이드가 있으면 엄청 좋죠. 짐카나에 완전 특화된 자동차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영국에는 짐카나 끝판왕인 로터스가 있다면 대한민국에는 랠리카 기질이 강한 프라이드가 있습니다. 이 프라이드는 일 점 육 터보 엔진이 수압되고 하체에는 투스카니 부속이 들어간 매우 강력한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이제 슈트도 입고 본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우, 시원시원하게 탔습니다. 재밌긴 한데 수동이면은 참 좋겠네요.
아마 이번 페스티벌을 가장 재미있게 즐긴 사람은 저입니다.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 관중들 앞에서 드리프트를 한다는 것이 적성에 잘 맞는 것 같네요. 이렇게 성공적인 지역 축제로 내년, 내후년에도 계속해서 열렸으면 좋겠고 이런 재미있는 행사를 주최해주신 아주자동차대학교 박상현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에도 저는 에이엠씨 모터 페스티벌에 참가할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보러 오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unki Ride였습니다.